안녕하세요, 이셈이셈입니다. 오늘은 여름까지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바지 특집으로 준비해봤어요. 와! 저 같은 백오십 초반대에 조금 왜소하신 분들부터 백오십 후반대까지 수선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바지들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핀체 슬랙스는 one pin tuck으로 되어 있는 슬랙스입니다. 앞부분을 보시면 단추가 아닌 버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핏을 연출하실 때 좋아서 오피스룩으로 추천드리는 슬랙스예요. 오피스룩 그리고 하객룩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와이드한 핏보다 살짝 슬림한 핀턱 슬랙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슬랙스입니다. 기장은 숏, 롱 요렇게 두 가지 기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숏 기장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백오십 완전 초반대부터 백오십 중반대까지 요렇게 추천을 드리고, 롱 기장은 백오십육부터 그리고 백육십 초반대까지 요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사이즈는 일부러 사사 사이즈도 입으실 수 있게끔 엑스에스 사이즈, 에스 사이즈, 엠 사이즈 요렇게 총 세 가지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체형에 맞게끔 선택하셔서 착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수선비가 전혀 들지 않는 슬랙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가볍고 후들후들한 원단감이라서 한여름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슬랙스입니다. 쿠트 청바지는 한여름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시원한 원단의 청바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그냥 일반 청바지처럼 보이지만 뒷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용하실 때 굉장히 편한 청바지이고요. 뒷밴딩이 이렇게 잘 늘어나는 편이기 때문에 너무 뻑뻑하지 않아서 이제 편하게 입는 청바지 찾-, 찾으셨던 키작녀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리는 청바지예요. 기장감은 저한테도 구부기장이기 때문에 백오십 완전 초반대 분들부터 착용하실 수 있는 구부 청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쿠트 청바지는 제가 입고 촬영했을 때 진짜 편했어요. 청바지 라인도 너무 딱딱하지 않고 약간 후들후들한 라인이어가지고 착용할 때 굉장히 시원하고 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컬러감은 요렇게 진청, 연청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 진청 컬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한 느낌 연출하실 때 좋으실 것 같고, 연청 컬러는 조금 더 이제 깔끔하고, 어, 세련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났던 것 같아요.
멘보 슬랙스는 진짜로 강추드리고 싶은 슬랙스예요. 제가 요런 뒷밴딩 슬랙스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핏도 너무 예쁘고 편하기도 너무 편하고 시원하기도 너무 시원해서 아마 후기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만족도 높은 슬랙스입니다. 얘는 슬랙스 같기도 하고 청바지 같기도 한 그런 생지 슬랙스인데요. 원단 색상 자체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앞에는 그냥 일자 핀턱 느낌으로 되어 있지만 뒤에는 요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밴딩도 쿠트 청바지처럼 빡빡한 밴딩이 아니고 굉장히 스무스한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요것도 오피스룩 그리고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 슬랙스예요. 요런 생지 원단 같은 경우에 이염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요 제품의 경우에는 저희가 물티슈로 빡빡 밀었을 때 그리고 세탁했을 때 물빠짐이 많이 없는 편이어서 그냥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슬랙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멘보 슬랙스는 원단감이 정말 시원한 원단감이에요. 입으면 살짝 쿨링감이 돈다 요런 정도로 시원한 원단감이라서 여기 옆에 보시다시피 후기에도 굉장히 시원하다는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멘보 슬랙스는 날씬해 보이는 핏이라 다리도 정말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인다는 후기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키작녀분들, 약간 통통하신 키작녀분들, 요런 분들 착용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강추드릴게요. 렌트 슬랙스는 진짜 시원해요. 정말 저희 제작한 바지 중에 제일 시원한 핏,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정말로. 요것도 뒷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지금 뒤에 보시면 요렇게 뒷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얘도 너무 뻑뻑한 밴딩이 아니고 살짝 널널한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요것도 어, 너무 이제 오피스룩 느낌 나게 출근하시는 그런 분들 말고 살짝 캐주얼 룩도 허용되는 분들은 오피스룩으로도 착용하실 수 있고 여름에 그냥 데일리 룩으로 짱이라고 생각되는 바지입니다. 옆에는 입고 벗기 편하시도록 요렇게 지퍼를 달아서 입고 벗기 굉장히 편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원단은 나일론 원단이에요. 나일론 원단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고 안 입은 것처럼 진짜 가볍게 착용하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 렌트 바지는 여름에 습할 때 그리고 아주 더울 때 그냥 세탁기에 막 세탁하신 다음에 말라, 말려서 그냥 건조대에다가 걸어놓기만 하시면 금방금방 마르는 나일론 원단이에요.
그래서 뭐라도 같이 코디해서 입으시면은 스타일리시하게, 그렇지만 또 너무 꾸민 것 같지는 않은 그런 느낌으로, 꾸안꾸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신 바지입니다.
기장감은 요렇게 옆에서 보시다시피 저한테도 발등까지 오는 딱 떨어지는 기장감이었기 때문에 백오십 초반대부터 백오십 후반대 그리고 백육십 초반대 분들은 약간 구부기장 정도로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강추드리고 싶은 칸타 슬랙스입니다. 요거는 사실 제가 입고 싶어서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너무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슬랙스예요. 전체적인 핏은 일자 핏인데 two pin tuck으로 되어 있어서 와이드한 핏의 슬랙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 벨트가 같이 세트로 포함되어 있는 슬랙스입니다. 나일론 원단감이라서 사각사각한 질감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구김이 많이 티나지 않아서 어, 조금 더 이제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된 핏으로 착용하시고 싶으신 어, 스타일리시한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컬러는 카키, 민트, 네이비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 어, 세 컬러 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어떤 걸 소장할지 모르겠, 모르겠을 정도로 너무 고민됐던 슬랙스예요. 저는 결과적으로 세 가지 컬러를 다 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컬러감이 너무 밝은 컬러감이 아니어서 시원한데 또 비침까지 없다 보니까 skin tone inner만 착용해주시면 비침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슬랙스입니다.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조금 타이트하게 나온 편이라서 상체 사이즈 꼭 한번 확인하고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상품까지 소개를 다 해드렸습니다. 키작녀분들 평소에 바지 구입하기 정말 힘드셨을 텐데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